아, 시청자 왜 올라가냐고!
시청자 수 올라가는 거 봐.
자꾸 내 승모만 보려고 하지 말라고요. 언젠가 없앨 거니까.
포니테일 해주십시오.
포니테일.
목선이 보고 싶습니다. 후후.
그냥 승모선 보고 싶으신 거 아니시죠? 아니 근데 보통 목선을 드러내면 이게 딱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이뻐야 되거든? 근데 나는 뭐지? 그 남자들의 로망이 전혀 안 느껴지죠 지금 제 목선에서. 듬직하다고요? 존신하라니요. 어때요? 머리 묶었어요. 만족하시나요? 근데 죄송하지만 머리 묶으니까 제 승모 각도가 너무 잘 보이거든요. 이게 처참한데? 이거 맞냐?
오, 각도 보소. 키읔 키읔 키읔.
필터 키신 건가요?
죄송한데 승모 필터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. 죄송한데 채팅 빨라지지 마세요. 자괴감 드니까. 아까 전까지 읽기 되게 편했는데 지금 승모근 보이자마자 약간 대기업 된 느낌이거든요. 승모 마사지기 어딨지?
방장님 죄송한데 허리 펴고 어깨 펴고 앉아보시겠어요?
지금 허리 펴고 어깨 핀 건데요.
라이브로 승모 보니까 너무 설레요.
이 정도면 근데 진짜 종양 있는 거 아니에요? 같다고?
아니 별로 없구만. 재미로 봐도 상처받겠네.
상처 안 받는데요. 팩트라서. 야 근데 이건 진짜 합성 같다. 근데 이게 어떻게 진짜지? 아니 나는 그동안 솔직히 소신 발언할게요. 제 머리카락에 가려서 이 정도인지 몰랐어요 저도. 그리고 요즘 맨날 겨울이니까 맨투맨 이런 것만 입었잖아. 그래서 솔직히 요즘 그런 댓글 많았거든요. 이 새끼 초심 잃었네. 승모 왜 이렇게 작아졌냐. 그런 댓글 많았는데 이걸로 해명했죠? 똑같아요. 죄송하지만.
승모근 커지는 필터 켠 거 아님? 필터 꺼라?
그딴 필터가 어딨어 이 새끼야. 겨울이어서 그랬던 거지 승모가 제가 작아진 건 아니에요.
어머니도 부르는 거 어때요?
형님 원래 한라산이었는데 백두산이 되셨습니다.
소리 지르지 마세요. 승모에 핏대 서서 주는 무서워요 유유.
<laughs> 아 진짜 짜증나네.
미안합니다. 방장 머리 풀죠. 키읔 키읔.
아이씨. 야맛 브레이커. 와 진짜 근데 왜 안 없어질까 이게? 근육의 떨림이 보이시나요 혹시? 내가 받았던 돈에 중에 제일 열받았고 킹받았던 내용이 뭔지 아세요?
아니 승모 빼고 있다길래 구취할 뻔 키읔키읔.
뭐래 네 입냄새 구취나 신경 써! 라고 할 뻔. 하여튼 제일 제가 어이없었던 내용이 그거였어요. 괜찮아요 누나. 요즘 남자들은 가슴 말고 승모 봐요. 위로 1도 안 되고 신빙성 하나도 없고.
아깐 몰랐는데 승모 엄청 솟아올랐네요.
나도 몰랐어요. 자 그럼 이렇게 어때?
승모 마사지기 만든 업체 사장님 이거 보면 걱정하시겠다. 저거 써도 효과가 안 나고 있다는 거잖아.
광고 주세요.
키우키우키우.
광고 주세요. 만약에 없애면 인생 최대 업적을 남길 수 있어요.
옷으로도 안 가려지는 솟은 스응무.
이렇게 하니까 조금 없어 보이나요?
많이 없어 보이시네요.
이 목걸이가 원래는요 여러분 한 이 정도에 있는 목걸이거든요. 이 정도에? 근데 이게 <laughs> 승모가 한 이 정도로 솟아있어서 <laughs> 내가 말하면서도 상처받아.
승모 때문에 목걸이가 항상 조금 더 이제 모델에 비해 위로 올라가 있더라고요.
펌은 일시적이지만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내가 지금 도수치료하고 있는데 유후 보면 도수치료사 인생 최대 도전 욕구가 올라옴.
목걸이 한지 지금 알았어요.
아니 나 안 그래도 옛날에 협찬 받았었거든요. 도수치료 협찬. 그분이 이제 언제든지 그쪽 지점 쪽 오실 일 있으면 언제든지 협찬해드리겠다 이래가지고 이번에 연락을 드렸었어요. 제가 그쪽 갈 일이 있어서.
와, 진짜 희소성 원탑이야.
근데 약간 그 일정이 꼬여가지고 못 갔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시간 나실 때마다 오시면 제가 승모근 조지고 없애드릴 수 있어요.
키읔 키읔 이러니 거기가지.
수빈님 연관검색어 승모근 너무 맴짓이에요 라고 하셨어요. 모든 물리치료사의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여자인가? 라고 생각했는데 인스타에 그리고 승모근 관련된 릴스를 엄청 보내주시거든요. 매일매일 한 3개씩 받는 것 같아요. 진짜 구라 안 치고. 승모근 이제 그 스트레칭 영상부터 시작해서.
응, 승모 없어지면 바로 구취야. 절대 승모 지켜.
싫어. 차라리 구취를 당할래. 쉐딩 메이크업으로 없애자고요? 어? 자 여러분, 오늘 할 컨텐츠는 승모에 쉐딩을 하면 과연 없어질까에 대한 컨텐츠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쉐딩할 붓을 준비를 해줍니다. 자, 제 생각에 평범한 어깨는 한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맞죠?
되겠냐?
당장 그냥 초록색으로 칠하고 크로마키 조지작.
울지마 톤즈가.
뭔 개같은 소리예요!
짜잔, 그을린 승모 완성. 여러분은 전 세계 최초로 승모근 쉐딩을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
그러면 볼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원래 어깨여야 하는 위치. 이게 정상인 것 같거든요? 더 낮게 해달라고요?
저렇게 그리니까 호빵맨처럼 뿅 떼서 누구 배고플 때 승모 줄 것 같다.
<laughs> 먹을래? <laughs>
승모의 삼각근이 보인다.
이게 뭔지 아세요? 유후다 삼각지대라고 세계 3대 미스터리 중 하나예요.
솔직히 후라이드를 승모로.
와, 근데 진짜 심하긴 하다. 이게 와, 아니 근데 왜 그런 걸까? 내가 무슨 잘못을 했지? 에라이씨. 나는 어쩔 수 없는 승모 괴물인가 봐.
뉴진스의 민지도 억강내 우뚝 솟은 백두산 승모입니다. 힘내세요. 민지 피지컬 검색해봐요.
민지님은 얼굴 때문에 승모가 안 보이잖아요. 나는 승모 때문에 얼굴이 안 보인다고. 둘은 확연한 차이가 있어요.
한쪽 승모만 시뻘건 거 개웃기네. 크크크크.
진짜로 부은 것 같네 이러니까.
나름 근수저임 힘을 내.
어! 그래, 이게 정상이라니까? 이게 정상이야, 얘들아, 이게. 아니, 진짜로 확 달라져 보이잖아, 뭔가.
저 진짜 결혼식
줄어들지 않을까요?
그럼 더 그럴걸?
승모근 치료해드리는데 유후님 보면 역대급일 듯.
나 그 결혼식에서 이제 승모근 관리받으러 다니시는 그런 마사지 곳 있잖아요. 거기서 받고 있어요, 지금. 지금 3회차야. 근데 효과 없죠?
카메라 각도라도 바꿔서 이 정도지. 예전 방송 카메라 각도로 보면 더 잘 보일 듯.
옛날 각도가 밑에서 위로 찍는 거였거든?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는데? 조명의 차인가? 이렇게 하니까 별로 승모 없어 보이죠?
잘 보여요.
보통 이제 여자들이 여러분 이렇게 예쁜 옷을 입잖아요. 그러면 이런 사진 찍는 거 아시죠? 오운완. 그러면 이제 진짜 운동 열심히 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효과.
혹시 넥 초크 같은 건 안 하시나요? 훅훅.
초커 같은 경우에는 목이 길어 보이게 하는 목걸이에요. 그래서 한 이 정도의 목 그게 오거든요. 초커 줄이. 근데 저는 여기에 와버려요. 되게 둔탁해 보이더라고요. 몇 번 해봤는데.
초크 슬림이 더 잘 어울려요.
와, 근데 승모경사 진짜 가파르시구나.
신났네 아주.
유후형 왜 시청자들한테 등을 보이는 것이요?
등 아닌데요. 오늘 큰 결심하셨네요. 승모 오픈이라니.
유후 너무 이쁨.
승모 CT 촬영 가능한가요? 안에 뭐가 있는지 진짜 궁금합니다.
한번 해볼까? 컨텐츠로다가 승모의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? 근육량 몇 퍼, 지방량 몇 퍼인지, 아니면 진짜로 옷걸이가 들어있는 것인지.
승모 안에 튜브 있음 거기에 바람 빼야 여리여리해짐.
자, 이제 없죠? 여러분 더 이상 승모 얘기하지 마세요.
유후님 진짜.
그래도 유후 승모 보고 대시하는 남자 있을 수도 있지. 세상에 설마 한 명이 없겠냐.
있어요. 되게 많은데? 대부분 이제 헬스 트레이너 분들 DM 많이 온다니까요. 야, 봐봐! 나 머리 푸니까 다시 나갔잖아. 1000명이었는데 아까 1000명 넘었는데 시청자. 아, 진짜 지긋지긋하다. 내 몸만 원하는 남자들. 내 승모만 보면 아주 그냥 오! 승모 오픈데이인가? 일이 그때 많았어가지고.
요즘 MZ세대들 여자 볼 때 승모부터 본다더라.
개소리야. 여자가 정말 여러분 이상형이라고 치고 승모가 커요. 감당 가능? 그게 사귀는데 결정타가 있어요? 상관없어요? 아, 진짜? 이미 사귀는 중이라고요? 너 여자친구 승모가 커? 저에게 희망이 보여가지고. 그래서 오히려 특색 있고 좋다고요? 굳이 승모에 특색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? 여름에도 목도리 하면 된다고요? 뭔 개소리예요. 아니, 그런 전제하에 그 여자가 괜찮은 거면 그건 괜찮은 게 아니지. 아이 뭐.
승모 오픈데이라고 해서 후다닥 왔습니다만 가려져 있네요.
아, 진짜. 나 이제 안 할래.
A few moments later.
아, 남자들 꼬셔봐야겠다.
블랙 프라이데이도 아니고 승모 오픈 데이는 또 뭐지?
이제 봐라. 나 이러고 있잖아. 시청자 올라감. 아, 시청자 왜 올라가냐고!
시청자 수 올라가는 거 봐.
자꾸 내 승모만 보려고 하지 말라고요. 언젠가 없앨 거니까. 아니, 시청자 왜 오르는 건데 진짜로. 내가 머리 묶으면? 제가 굳이 부탁하지 않았는데 이런 걸 하는 이유가 뭘까요? 승모를 줄여보았습니다. 우와! 와, 진짜 예뻐졌다, 근데. 아, 진짜 확 다르다.
죄송합니다.
야, 이거는 진짜 좀 다른데? 아니, 이게 얼굴이 약간 달라 보여. 얼굴이 더 갸름해 보인다니까? 방자님아, 이런 거라도. 씨발. 승모근 관리 1회 전후 모습입니다. 죄송한데 이거는 그냥 이 자세 나올 때까지 팬 거 아니에요? 여기 정보 좀 주세요. 나 진짜로 한번 브이로그 찍으러 가고 싶어가지고. 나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. 겁에 질린 모습이랄까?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하얘졌어. 승모각도 합성? 테스트 겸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캡처 원본입니다. 오늘 승모 컨디션이 꽤나 좋아서 가파른 각도의 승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걸 그대로 지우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현재 승모의 각도는 x는 3분의 2y의 그래프와 유사한 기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미친 사람 아니에요? 이거를 왜 분석을 이렇게 왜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? 각도를 완만하게 하기 위해서는 x는 3분의 1 y로 y축이 낮아지도록 해야 합니다. 이 경우 8x의 값이 목과 승모가 만나는 점이 됩니다. 0이 어깨가 되어야 하는데 이 상태라면 어깨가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되려 목이 짧아지게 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X축의 길이를 늘리면 해결됩니다. 목과 승모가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X축이 길어지면 각도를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원래 각도가 이 정도였으면 이제 X축을 이렇게 늘린다는 뜻이죠. 해서 완성된 승모 각도 완화 합성. 7일은 좀 오바고 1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열어? 합성대회? 알았어요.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이랑 승모 합성대회 유후의 후라이들이라는 제 팬카페가 있어요. 이 팬카페에 오셔가지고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그 글처럼 그거를 좀 해주시면 본인이 이제 승모했다가 뭐 누가 등반하는 사진을 합성을 해도 되고요. 산맥 위에 제 얼굴을 합성해도 되고요. 뭐 브록 레스너 뭐 몸통에다가 합성하는 그건 조금 죄송한데 혐오감을 조금 줄 수 있거든요. 막 아, 진짜 뒤질래? 아, 이건 아니지 미친놈아. 나도 여자야. 아, 아니 이게 더 열받아. 이 얼굴이 더 열받아.
남성 몸에다가 합성하고 이런 것만 아니면 괜찮고요. 진짜 불쾌하거나 혐오감을 줄 수 있는 건 네, 밴당할 수 있다는 거. 그것만 참고하셔가지고 그냥 재미난 컨텐츠들 많이 만들어가지고 가져오시면 가장 반응이 좋았던 분께 제가 또 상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분한테 드릴 거예요. 굉장한 그 경쟁이 있을 것 같은데.
여러 개 출품해도 됩니까?
네, 여러 개 출품해도 괜찮고요. 그리고 1등은 10만원인데 그 대신에 활동 정지 7일이에요. 괜찮으시죠? 그동안에 이제 방송 와서 좀 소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중 포상이라고요? <laughs>
방금 카페 합성 사진 올라왔어요.
뭔 합성이에요? 이거 합성하지도 않았잖아.
눈 나와 바솔로뮤.
이게 뭐가 합성인데 이거 나랑 뭐 관련 있는 게 하나도 없구만. 그냥 애니 캐릭터 하나 합성. <laughs> 이 새끼 근데 쫀다. 이런 성의 없는 거는 10만 원을 타가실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